캐나다 몬트리올의 어느 한 식당. 스무 명 남짓의 사람들이 축배를 들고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연말 파티를 하고 있는데요. 너무나 즐거워 보입니다. 이윽고 사회자가 누군가를 호명하자 일제히 모든 시선이 한 여성에게 주목됩니다. 그 여성의 이름은 안젤라. 오늘 일정을 마지막으로 몬트리올 본사에서의 업무는 종료됩니다. 격려와 응원의 박수가 이어집니다. 하지만 안젤라의 표정이 좋지만은 않은데요. 왜냐하면 한국 지사로의 발령을 매우 걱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로부터 한 달 후, 한국에 있는 안젤라로부터 상상치도 못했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도대체 안젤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안젤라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 몬트리올에 거주하고 있는 서른 살 안젤라입니다. 저는 영국인 아버지와 프랑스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요. 부모님 덕분에 저는 영어와 프랑스어에 능통하고 그 나라의 문화들도 아주 잘 알고 있죠. 그 때문일까요? 현재 재직 중인 회사가 외국계 기업이라 해외 출장이 빈번하고 자연스러운데 유럽으로 출장은 거의 제 전담이 되었어요. 그런데 아시아, 그것도 대한민국이라니. 아시아가 처음은 아니지만 전에 중국 출장을 다녀오고 나서 중국에 너무 충격이었거든요. 그래서 아시아 국가에 대한 이미지가 별로 좋지만은 않아요. 어렸을 적 학교 역사 시간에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듣게 되면 중국은 사 대 문명 중 하나였고 아시아 문화의 모태가 되어 그 영향력이 대단하다고 배웠어요. 실크로드를 통해 물건뿐 아니라 문화도 교역하며 전 세계에 많은 영향을 끼쳐서 중국은 실로 대단히 선진 국가라고 생각했어요. 땅도 넓고 인구도 많고 유일무이하게 미국과 견줄 수 있을 만큼 영향력이 큰 나라라고 하잖아요. 매번 유럽으로만 출장을 가다가 새로운 지역으로의 출장이 너무 설레고 흥미로웠어요. 그런데 기대가 높으면 실망도 크다는데요. 사 대 문명 중 하나의 발상지였던 중국이 지금은 왜 그럴까요? 제가 중국에 너무 큰 기대를 했나 봐요. 생애 처음으로 아시아 국가, 그 중에서도 가장 유려한 역사를 가진 중국에 가게 되어 매우 설레었어요. 부푼 기대를 안고 비행기에 탑승하여 좌석에 앉아 이륙을 기다리고 있는데 동양인 여성 두 명이 곧 제 옆 좌석으로 오더니 자리를 확인하고 앉더라고요.
중국어를 사용하는 걸 보니 중국인이에요. 이 두 사람은 되게 신나 보였어요. 제잘제잘거리며 얼굴에 웃음이 가시지 않더라고요. 이윽고 비행기가 이륙하고 비행 중 불이 꺼졌는데도 불구하고 그 중국인 여성 두 명은 계속해서 큰 소리로 떠들더라고요. 승무원을 통하여 조용히 해줄 것을 요청하였는데 조용해지는 것도 잠시뿐. 다시 시끄럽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처음 비행기 안에서 제 옆자리에 앉아 제잘대던 모습은 마냥 신나고 들뜬 아이처럼 귀여워 보였는데 이제는 민폐 여행객으로밖에는 보이지가 않았어요. 소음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프고 혀를 찰 수밖에 없더라고요. 결국엔 승무원에게 좌석 변경을 요청해야 했어요. 다행히 빈자리가 있어 자리를 옮기게 되었죠. 어찌저찌 긴 비행 끝에 중국에 도착했어요. 중국인 탑승객 때문에 중국에 대한 첫 느낌은 좋지 않았지만 상하이는 중국의 최대 도시답게 현대적이고 도시적인 느낌이 강했어요. 높고 화려한 건물들이 많고 거리들은 깨끗하고 정돈이 잘 되었죠. 생기와 활기가 가득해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상하이는 치안이 잘 되어 있어 야간에 여자 혼자 도심 관광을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이 점은 정말 높이 살만했죠. 업무를 마무리하고 줄곧 지내던 상하이 중심에서 약간 벗어나 외곽 지역을 다녀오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곳은 어쩐지 분위기가 스산하고 을씨년스러웠어요. 중심에서 고작 십삼 킬로미터 정도 벗어난 것뿐인데 거리의 가게들이 어딘가 모르게 지저분해 보이고 낡아 보였어요. 실내 조명도 켜지 않고 캐캐 묵은 먼지들도 폴폴 날리는 것 같았어요. 괜스레 무슨 일이 날까 싶어 황급히 숙소로 돌아왔어요. 중국의 빈부격차를 이렇게 가까이서 볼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너무나 충격이었죠. 중국인의 개념 없는 행동과 빈부격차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시아 국가를 기피하게 하는 것만 같았어요. 특히 대한민국은 국토가 작고 중국 옆에 붙어 있어서 문화, 경제 등 모든 것들이 중국보다 수준이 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국행 비행기를 탑승하고 인천공항 입국장에 도착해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동안 했던 걱정은 정말 모두 쓸데없는 걱정이었어요. 제가 회사에서 유럽 출장 전담 직원이라서 유럽의 많은 나라를 방문해봤잖아요. 인천공항은 제가 가본 모든 공항 중에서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어요. 유럽의 공항들은 딱 봐도 연식이 있어 보이거나 노후화되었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인천공항은 막 지어진 것처럼 깨끗하고 쾌적했어요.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어쩜 이렇게 깨끗할 수 있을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단지 깨끗하다는 이유만으로 최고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상하이 공항도 깨끗하긴 했었죠. 그런데 인천공항의 특별함은 단순히 규모와 청결에 국한하지 않아요. 에어스타라고 들어보셨나요? 인천공항에 있는 안내 로봇인데요. 로봇이라고 하니까 너무 생소하죠? 저도 처음에는 이게 가능한가 싶었어요. 에어스타는 하얗고 귀엽게 생겼는데 인천공항 내에 여러 가지 시설들을 안내해주는 로봇이에요. 큼지막한 화면을 터치하면 작동하기 때문에 조작하는 게 어렵지 않아요. 화장실 검색을 해보았는데 위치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직접 데려다 주기까지 하더라고요. 너무 친절하고 귀여웠어요. 제 놀라움은 계속되었어요. 바로 깨끗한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칸마다 휴지가 비치되어 있고 변기 커버를 소독할 수 있는 소독제까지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세면대에는 물비누가 있고 손을 씻고 난 후 핸드드라이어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모든 것이 무료라는 게 가능한 건가요? 유럽에서는 일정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이만큼의 서비스를 제공받기는 어려워요. 여자 화장실에는 여성분들이 화장을 고치고 매무새를 새롭게 할 수 있게 큰 거울이 있는 파우더 룸이 있고요. 아기 엄마들을 위한 수유실이 있는데 기저귀 교환대는 물론 정수기와 전자레인지, 아기 의자까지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무인으로 운영되고 있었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대한민국의 시민의식이 어느 정도길래 무인으로 거기에 무료로 운영되고 있을까요? 유럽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아마 유럽에 저렇게 운영하는 수유실이 있다면 히피들이나 노숙자들이 바로 점령했을 거예요. 공항에서만도 이렇게나 놀라운 것들이 많았는데 일상생활에서는 어떨지, 앞으로 어떠한 일들이 펼쳐질지 벌써 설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잘 알아보지도 않고 중국에서의 경험만을 토대로 대한민국에 대해 편견을 가진 것에 대해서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리고 그런 오해를 한 대한민국에 너무 미안했어요. 그동안 한국행에 대하여 괜한 걱정을 했더라고요. 걱정한 시간이 너무 아깝지 뭐예요. 저는 지금 제 삶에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다시 캐나다로 돌아가라고 하면 너무 아쉽고 슬플 것 같아요. 그만큼 한국에 중독되어 버렸어요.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이 저와 비슷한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대한민국은 작지만 경제 문화 수준이 매우 발달한 나라거든요.
안젤라의 이야기를 듣고 대한민국의 수준이 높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괜시리 뿌듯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금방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